안녕하세요, 휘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텐노지 쪽에 나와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다가 어디를 보고 싶으신지 투표를 올린 적이 있어요. 텐노지 쪽이랑 이제 오사카 만국 박람 기념공원이랑 거기를 올렸는데 어, 압도적인 투표수 차이로 텐노지 공원이랑 동물원을 보고 싶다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오늘은 여기로 한번 와봤습니다. 일단 동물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온 구석구석에 표지판이 있어가지고 가기는 참 쉬우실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저도 동물원을 처음 가봐요, 여기를. 일본 여행을 와서 굳이 동물원을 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원래. 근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살다 보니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지금 아니면 못 갈 것 같은 느낌이고, 그래서 이렇게 가보고 있습니다. 어, 여기 뭐야? 겁나 예쁘다. 어, 여기 뭐 초맛집인가 보다. 줄 서 있는 거 보이세요? 쿠시카츠 집인가 본데 안에도 줄을 서 있어. 와, 뭐야 여기? 여기는 장기 두시는데 이런데 보기가 참 쉽지 않죠, 한국에서는. 안에서 이렇게 장기를 다 두고 계세요. 여기 이제 신세카이 쪽 근처에요. 츠텐카쿠라고 있는데 어떤 탑이 있어요. 그리고 그 동네가 쿠시카츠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여기도 쿠시카츠를 파는 가게들이 엄청 많네요. 이른 시간부터 쿠시카츠에 맥주를 드시는 분이 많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다 일본 선술집 거리네요. 이렇게 분위기 좋죠. 지금 이 시간부터 술을 파는 것도 참 대단하네요. 지금 시각이 오후 한 시입니다. 한 시. 하나라 배고픈데? <laughs> 자, 일본스러운 옷들이다. 일본스러운 티들. 저 뭐야, 저 사파리 옷은. 어, 무섭다 얘는. 아, 츠텐카쿠까지 왔네요 결국엔. 여기가 이제 그 유명한 츠텐카쿠 앞에 신세카이 앞이죠. 상점가인데 온 김에 여기 잠깐 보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엄청 오래돼 보이는 사설 도박장 같은데? 스마트볼, 뉴스타 일 회에 백 엔이라고 합니다. 여긴 또 뭐야? <laughs> 이건 뭐야? 너무 뜬금없는데? 아름다운 구슬진흙 아이유? 뭐지 이거? 너무 뜬금없어. 디자인 누가 한 거야? 불러와. 손게임하면 되구나 그냥 진짜. 여기는 이거 던져 넣는 거, 저기 골인 시키는 게임인 것 같아요. 여기도 공을 던져가지고 그 바구니 안에 넣는 거. 별의별 게임이 다 있긴 하네요. 쟨 팔씨름하네. 오. <laughs> 귀여워. 아, 진짜 옛날 게임들이다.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 여긴 표창 던지는 데인데? <laughs> 일본답네요. 재밌네. 사람 많은 이유를 알겠네요. 구경할 만합니다 여기. 뭐 간판부터가 레트로스럽네. 여기는 이제 거의 다 쿠시카츠 파는 가게들입니다. 낮부터 이렇게 음주를 즐기시는 모습이네요 다들. 그리고 이제 오른쪽으로 돌면 보이는 게 츠텐카쿠입니다. 많이 보셨죠 이 그림은? 저기는 또 나중에 언젠가 기회가 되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 시부터 술을 다 이렇게 드시지? 한두 가게가 아니라 열려있는 가게가 다 만석이에요. 대단하십니다 진짜로. 아, 생각보다 높네.
되게 만만하게 봤는데 꽤 높네요. 여기도 그냥 일반 술집인데 여기도 점심 정식 같은 걸 파네요. 일단 뭐 기본으로 된장국이랑 밥이랑 반찬은 주고, 메인을 뭐 쿠시카츠 세 개 아니면 가라아게 아니면 뭐 돼지고기 볶음 이런 걸 먹을 수 있나 봐요. 가라아게 정식으로다가 한번 먹어볼까요? 오백오십 원밖에 안 해요. 거기다가 밥 곱빼기도 무료. 아주 좋죠 저게. 아, 역시 현지인들만 올 것 같은 분위기다. 鶏唐揚げ定食でお願いします。ライス大盛りでお願いします。 이런 정말 영어도 한 글자도 안 써져 있는 정말 오리지널 현지인의 밥집, 술집입니다. 아, 또 이런 데는 처음 오는 것 같은데? 정말 일본어밖에 안 써져 있는 데는? 그럼 물입니다. 아니, 물을 무슨 술잔에 주니까 술 같네.
小鉢ね。
はい, 네, 밥이 나왔습니다. 이게 이제 밥 곱빼기고요. 뭐 된장국에다가 양이 되게 <laughs> 적네요. 작은 거 포함해서 세 조각. 그리고 이게 뭐 이제 오늘의 반찬인가 봐요. 고등어 같은데 이건 좋네요. 제가 또 이 종류의 생선을 좋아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 된장국부터 먹어봐야죠. 음, 매콤합니다. 근데 좀 간이 세네. 약간 술집이다 보니까. 음, 고등어 맞네. 너무 좋아. 고등어 조림 같은 느낌. 기본적으로 다 맛있습니다. 된장국도 진짜 맛있고 다 맛있어요, 다. 약간 이런 진짜 일본어랑 일본인밖에 없는 곳에서 혼자 밥 먹으니까 뭔가 고독한 미식가 찍고 있는 것 같네요, 진짜로. 아우, 잘 먹었다.
はい、じゃあごひゃくごじゅうえん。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また寄ってね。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ありがとう。
아, 진짜 너무 잘 먹었네요. 아, 밥을 곱빼기로 시켰더니 반찬이 적어도 뭐 된장국이 맛있어서 쑥쑥 잘 먹었습니다, 그냥. 자, 이제 드디어 <laughs> 제 목적지로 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신세카이라고 적힌 간판을 나오면 이 건너편이 바로 이제 동물원입니다. 동물원 같은 경우는 옛날에는 현장에서 표를 살 수 있었지만 지금은 예약으로만 이루어진다고 해요. 미리 인터넷에서 표를 사야 하는 그런 시스템이고, 저는 그래서 미리 예약을 했습니다. 성인 기준으로 오백 엔입니다. 정말 저렴하죠. 원래 보통 일본의 동물원들이 한 이천 얼마씩 해요. 여기는 그에 비하면 정말 저렴한 그런 동물원입니다. 또 여기가 이 근처 토지 개발이 되기 전부터 있던 동물원이에요. 천구백십오 년에 개원을 했고요. 무려 백 년이 넘은 그런 동물원이죠. 일본에서 세 번째로 지어진 동물원이라고 합니다. 보시면은 이렇게 다 예약을 미리 해야 돼요. 아, 뭐야, 놀이공원 같다.
はい、確認できました。キューアールコードでよじまで再入場していただけます。
はい。は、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여긴 출구고 어디부터 가야 되지? 사실 서른 넘어가지고 혼자 동물원에서 뭘 하겠습니까? 보여드릴 것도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이런 곳이 있다, 이 정도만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그냥 여유를 즐기다 가볼게요. 그냥 동물원 진짜 오랜만에 온다. 가봤자 제가 뭐 어린이대공원 동물원 이 정도였던 것 같은데 동물원을 그것도 일본에서 온다는 게 참 신기하네요. 신기한 경험입니다, 저한테도. 저기가 이제 아베노 하루카스 전망대로 유명한 그 건물인데 이렇게 큰 도심 안에 떡하니 있는 거예요, 동물원이. 아시아 열대 우림 한번 가볼까요? 북극곰이 유명한가 봐요. 북극곰은 네 시까지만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역시 뭐 커플이나 특히나 가족 단위가 제일 많네요. 아기들 데리고 있는 가족분들. 아, 이런 거 보면 진짜 결혼하고 싶기도 하고 뭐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지만. 오, 침팬지라고 합니다. 침팬지. 오, 물 먹어. 오, 밥 주네. 아, 이게 재밌네. <laughs> 아, 정말 아쉬운 거 하나는 원래 동물원의 꽃은 코끼리 아닙니까? 근데 코끼리가 여기 있던 코끼리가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에 죽었나 봐요. 그래서 동물원에 코끼리는 없다고 이렇게 써 있네요. 원래는 코끼리가 여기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다 닫았네요. 코끼리 코라도 좀 보고 가야겠다. <laughs> 물개다, 물개. <laughs> 왜 이렇게 귀여워 얘네. <laughs> 지금 이렇게 사람이 엄청 많이 몰려있는데 여기 메인인 것 같아요. 북극곰이 있어요. 여기 북극곰. 그냥 어디 볼 데가 없는데 자리가? 와, 진짜 크다. 콜라 먹고 싶어지네. 오. 아, 이렇게 귀여운데 쟤한테 한번 맞으면 죽겠죠, 그냥 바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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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진짜 좋아하나 보다. 오. 귀엽네. 잘 봤습니다. 이 곰들이 재밌네. 밥 먹는 건가? 뭐 얼음 안에 들어있는 과일 같은 거 꺼내 먹는 것 같아요. 아, 왜 귀여워 저 얼굴이. <laughs> 강아지 같아. 아, 귀여워 얼굴 봐. 방금 여기 지나가면서 되게 혹성탈출 같다고 생각하면서 웃기다 하고 생각한 동상이 있었는데 옆에 설명을 읽어보니까 약간 좀 슬픈 이야기가 있네요. 원래 이 둘이 쇼와 칠 년 칠월 십구일에 이 텐노지 동물원에 들어온 침팬지라고 해요. 머리가 굉장히 좋았다고 합니다. 포크랑 나이프를 쓸 줄도 알고 뭐 자전거를 탈 줄도 알고 등등 머리가 되게 좋았는데 이제 일본이 전쟁을 시작하면서 얘네한테도 이제 군복을 입히고 뭐 총을 쥐어주고 하면서 나라를 위해서라는 명목 하에 그런 걸 막 보여줬다고 해요, 손님들한테. 그러다가 이제 둘이 애를 갖게 됐는데 아기 침팬지가 그때 이 둘이 영양실조로 인해서 죽고 엄마도 죽고 그래서 이 둘을 위해서 이렇게 동상을 만들었는데 원래는 위에다 이제 동으로 이렇게 입힐 생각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 당시 전시에 돈이 없어가지고 콘크리트로 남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네요. 오른쪽에 있는 게 이제 리타라는 침팬지고 왼쪽에 있는 침팬지가 로이도라는 침팬지인가 봅니다. 뭐가 이렇게 시끄러운가 했더만 원숭이들이랑 침팬지들 모여있는 그런 데네요. 어, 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아유 시끄러워. 얘네랑 얘네랑 싸우는 건가 지금? 그런 거 같지 않아요? 얘네랑 지금 얘네랑 싸우는 거 같아. 얘네들 지금 붙어가지고 소리 내고 있거든요. 이제 일로 가면은 뭐 아프리카 사바나존이랑 호랑이 있는 것 같고, 오른쪽이 야행성 동물 사육장이라고 합니다. 여기부터 한번 볼까요? 박쥐 같은데? 네, 청소하시네 안에. 오 깜짝이야. 아니 뭐가 있는지 아무것도 보이질 않아. <laughs> 카메라만 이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제 눈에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있긴 있네요. 부엉이네. 올빼미 같은 애. 안녕. 애들 이렇게 쫙 서있는 게 왜 이렇게 귀엽냐. 애기들한테는 뭐 동물보다 이게 더 재밌겠지. 백설공주구나. 좀 기괴한데? 여긴 박물관이 있는데 다 박제겠죠? 북극곰. 아까 그 북극곰 엄청 크네 진짜. 이빨 좀 봐요. 귀엽게 생긴 게 아니야 전혀. 그냥 한 대 맞으면 골로 가는 겁니다. 얘는 사자. 사자가 왜 이렇게 박제가 아닌가? 그냥 만든 거구나. 되게 좀 멍청하게 생겼는데. 이 바보가 생겼지? 박제가 아니네요. 그냥 만든 거네요. 기념품 샵인데 키위새거든요? <laughs> 키위새라고 이렇게 여기 안에 넣어놨네. <laughs> 귀여워. 일본에서 유일하게 키위새가 있는 동물원이라고 합니다. 거의 마스코트급이죠 이 정도면. 아, 좀 쉬었다 가려고 하는데 먹을 게 뭐 이런 빙수 같은 거밖에 없어가지고 간단하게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 일본은 참 자판기의 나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스크림 자판기도 잘 되어 있어요. 자, 몸매 유지의 비결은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오늘은 그냥 말차로, 오늘은 말차 맛으로 먹어보겠습니다. 앉아서 좀 먹고 좀만 쉬다가 또 움직여 볼게요. 아이스크림 진짜 많이 먹는다. 음. 우리나라로 치면 천오백 원 돈 하는 거잖아요, 하나에. 그냥 그 정도 맛입니다. 맛있어요. 자, 이제 여기는 뭐 파충류 관이라고 하는데 제가 조류보다 더 싫은 게 <laughs> 파충류입니다. 특히나 뱀 이런 거. 그래도 왔으니까 구경은 해봐야죠. 아무것도 없죠. 아, 거북이 있구나. 아, 뭐 이 정도라면 볼 수 있겠다. 우와, 악어다. 겁나 크네, 악어. 아, 무섭다. 그냥 파충류 무서워. 역시, 역시 무서운 애들이었어, 얘네. 아, 거북이는 귀엽다. 밥 먹네, 얘네. <laughs> 겁나 귀엽네. 얘네 자식들이 얘네인가 보다. 얘네도 밥 시간이네. 아유, 밥 먹는 거 봐. 진짜 귀엽다. 어, 뱀이다, 뱀. 아, 어, 어, 소름 돋아. 여기가 이제 아프리칸 사바나라는 구역입니다. 아, 동물원이 은근히 재밌네. <laughs> 노잼일 줄 알았더니 오랜만에 동물 보니까 신나네요. 와, 엄청 커. 드디어 좀 동물, 제가 생각하는 동물이 나오네요. 코뿔소 같은데? 겁나 크다. 되게 맛있게 먹네, 풀을. 어떻게 이렇게 큰데 풀만 먹고 살아갈까요? <laughs> 자, 이제 동물원의 꽃 호랑이입니다. 야, 멋있네 역시. 뭔가 좀 마음이 아프다. 근데 혼자 저렇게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 거 보니까. 뭐 아무튼 간에 이렇게 동물원 구경을 잘 했고요. 오백 엔에 이 정도면은 뭐 정말 알차고 좋네요. 일본 여행을 하시다가 잠깐 뭐 시간이 비거나 이 근처에서 뭘 하실 걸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간에 저는 이제 여기를 나가서 일단 텐노지 공원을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을 한번 마무리 해볼까 싶어요. 공원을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자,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해서 보니까 한국 음식점이 있네. 배고파요라고 삼겹살집이 하나가 있네요. 야, 위치가 참 좋다. 공원 바로 앞에 삼겹살집이면은 <laughs> 자, 사람 엄청 많네요 진짜. 와, 와, 이렇게까지 많을 줄 진짜 몰랐는데 <laughs> 장난 아니다. 다들 그냥 삼삼오오 나오셔가지고 돗자리 깔고 뭐 맛있는 거 드시고 누워 계시고 하네요. 야, 근데 여기서 그냥 앉아가지고 맥주 한잔 하고 싶네요. 저도. 한켠에 풋살장도 있네. 이렇게 되게 여유롭지 않아요 그냥 모든 게. 아이고, 공 떨어졌다. 어, 노래 봐. 공연하시는구나. 아무나 칠 수 있는 그런 건가 보다. 이렇게 제공을 해주고 피아노를. 이번에 이 사람 차례인가 보다. 이렇게 음악을 하시는 분들이 그냥 공연할 데가 없으니까 와서 공연도 할 수 있고 참 좋은 것 같네요 진짜로. 어, 진짜 기획이 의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공연이 목마른 사람들한테는 공연을 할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해주고, 또 공연을 보고 싶은 사람들한테는 또 볼 수 있는 자리를 제공해주고, 참 의도가 좋은 것 같아요 저런 거는. 어, 여긴 또 뭐야? 야, 볼거리가 아주 다양하구만. 오, 오, 못 봤지만, 와, 와, 오, 드럼이네. 드럼판이구나. 오, <laughs> 준비 많이 했다 진짜. 저거는 뭔가 좀 센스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진짜. 음악적인 센스도 있어야 될 것 같고, 일단 드럼을 좀 배우셨던 분이 아닐까 싶네요. 잘한다 진짜. 일단은 커피 한 잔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동화 속에 들어온 것 같네. 아이스 커피 お願いします。はいはい. 어, 근데 카페 진짜 이쁘다 여기. 한국식 카페 느낌인데요 좀. 커피를 그래도 제대로 하는 곳이에요. 그리고 그냥 일본에서 먹는 아이스 커피가 아니라 에스프레소 머신으로 뽑으시네요. 야, 커피.
음, 맛있습니다. 제대로 된 아메리카노. 좋아요. 아, 좋네요. 옆에 이렇게 뭐 기타를 알려주는 커플도 있고, 여자친구 생기면 진짜 와보고 싶다 여기는. 저는 이렇게 한 바퀴 쭉 돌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도 많네. <laughs> 술을 저렇게 통에 갖고 와서 먹네. <laughs> 아이, 귀엽냐 이게. 아이. 아, 진짜로 동물원이랑 마찬가지로 굳이 공원을 왜 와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쭉 계속 지금까지 텐노지 공원을 굳이? 이런 느낌이었는데 거짓말 치는 게 아니라 저 영상 촬영 안 할 때도 가끔씩 올 것 같아요 여기는. 다음에 올 때는 돗자리 하나랑 맥주 하나 가지고 와서 좀 누워 있고 싶네요. 아, 좋았습니다. 지금까지 텐노지 공원이었습니다. 자, 하루만에 즐기는 텐노지 여행, 오늘의 마지막 코스는 여러분들이 일본 여행을 오시면 꼭 가시는 장소 중에 하나죠. 바로 이 큰 건물 아베노 하루카스라는 전망대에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가보시죠. 입장 게이트랑 티켓은 십육 층에서 사는 것 같아요. 티켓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일반적인 가격은 성인이 천오백 엔, 중고생이 천이백 엔, 초등학생이 칠백 엔, 애들이 오백 엔 이렇게 되어 있어요.
当日券いち名様せんごひゃくえんでございます。
一枚お願いします。はい。あ、お
に名様です。
はい。
来場記念でお写真いちまいお撮りしてます。こんな感じのフォトカードでして無料でプレゼントになってますので、よろしければ撮影の方からご購入ください。
あ、はい。はい。
こちらで。
はい。はい。
いやね、くまちゃんのよかったらお隣お越しいただいて。
はい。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이거는 방금 사진 찍은 거를 이거 나중에 보여주면 사진으로 준다고 해요. 어, 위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아, 진짜 빠르다. 이야, 좋다. 전망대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오는 것 같은데? 방금 제가 있던 여기가 텐노지 잔디밭이고요. 그 옆에가 사실은 진짜 공원이에요. 저기 보시면 빨간 다리도 이렇게 있고 이러잖아요. 저쪽에. 근데 저기는 사실 보여드릴 게 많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잔디밭을 가봤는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기 진짜 공원, 저 풀숲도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게 있나봐요. 헬리콥터 타는 정말 맨 옥상에서 경치를 구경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시간대가 이렇게 있어요. 지금 시각이 다섯 시 십오 분, 다섯 시 반 딱 있네요. 오백 엔, 오천 원 정도에 갈 수 있나봐요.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헬리포토ツア
ごじはんからのヘリポートツアーのご参加でよろしいでしょうか。
ー。はい。
それではヘリポートツアーの説明いたします。
はい。
こちらヘリポートツアーはヘリポート屋上まで登っていただいて、上から景色などをお楽しみいただくツアーとなっております。
はい。
またこのような撮影器具はお持ち込みいただけません。カメラ、携帯電話以外のものはすべてロッカーに預けていただくこととなっておりますので、ご了承ください。
あ、わかりました。撮影ができないですか？
撮影はできるんですが、あのカメラや携帯電話があの撮影ができるものとなっておりまして、すみません、こちらはあの撮影はもうできな、あの、はい、携帯では大丈夫です。
携帯では大丈夫ですね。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
이십오 분까지 오 분 전에까지 오라고요. 이거를 팔에 차라고 하네요. 카메라는 이거는 가져갈 수가 없대요. 핸드폰으로 찍을 수 있다는데 기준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위에서는 핸드폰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경치도 <laughs> 죽입니다, 진짜. 아, 일단 여기 짐을 다 넣었고요. 이 로커 안에 그리고 이런 마스크 밴드를 하나 주시네요. 이걸 차야 된다고 합니다. 핸드폰 찍으려니까 불편하네. 야, 올라왔는데요. 뭐 여러 가지 주의사항을 말해줬는데 일단은 이 네모 안에서만 촬영을 해야 되고 밖에 나가면은 촬영하지 말고 다 주머니 넣어야 되고 이 벽에는 뭐 기대지 말라 뭐 그런 당연한 얘기들이고요. 여기가 이제 아베노 하루카스의 최상층입니다. 해 좀 보세요, 저기. 미쳤어요, 풍경. 사실 근데 뭐 그렇게 밑에서 보는 거랑 크게 다르진 않은데 이게 뭔가 그게 있네요. 개방감이 있어가지고 이 밑에서 그냥 통유리로 보는 거랑 밖에서 이 공기를 들이마시면서 보는 거랑 확실히 다르네. 와, 좋다. 이게 맑으면 스태프분이 사진도 찍어주시나 봅니다. 그리고 여기는 밖에라서 마스크를 이렇게 벗어도 상관없다고 해요. 어차피 이게 있어가지고 끈이. 야, 근데 오늘 뭐 그냥 풍경만 봤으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은데 해가 다 했습니다. 해가. 이 석양이 다 했네. 아, 결국에는 사진 한 장 찍었습니다. <laughs> 아쉽더라고요, 뭔가 사진 안 찍기가. 이런 식으로 사진이 하나 나왔고요. 아, 좋습니다.
こちら園の中にお預かりください。
이제 내려가나 봅니다.
はい、それでは出発いたします。
다시 핸드폰을 넣고 카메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왔고요. 이 팔찌는 기념품이라고 해요. 뭐 하루카스 삼백 써있는 팔찌인데 쓸모가 있으려나 모르겠네. 이것도 매일매일 바뀌나 봐요. 오늘 해 지는 거는 이제 여섯 시 삼 분이라고. 지금 오십칠 분이니까 지금 딱 오, 들어간다 계속 실시간으로. 해가 점점 없어져요. 없어졌어. 아, 야경 못 보나 싶었는데 금세 어두워졌네요. 해가 지니까 바로 어두워지네. 야, 좋네. 사진도 잘 찍으라고 이 내부도 다 불을 꺼놔가지고 잘 찍혀요, 사진도. 여기서 이렇게 유리창 비춰가지고 영상도 틀어줍니다. 옛날에는 막 고래 움직이는 이런 엄청난 영상 틀어줬었는데 매번 바뀌는 것 같아요. 네, 아무튼 간에 오늘은 이렇게 텐노지에서 투어를 한번 해봤습니다. 텐노지 동물원부터 텐노지 공원, 그리고 아베노 하루카스 전망대까지 이렇게 세 군데를 다녀와 봤는데요. 뭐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동안 정말 천천히 잘 둘러봐도 좋을 것 같고, 그렇지 않고 여유가 좀 없으신 분들도 하루에 반 정도 쓰시면은 충분히 텐노지는 보실 수 있으실 것 같으니까요. 꼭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간에 오늘 영상은 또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신 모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미있고 알찬 영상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그럼 빠비. 아까 입장할 때 받았던 무료 사진은 받고 가야겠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間違いないです。
はいはい。
はい。カラー写真一応こんな感じでできてます。
あ
でよかったらせんさんびゃくえんのお買い求め。
あ、大丈夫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역시 이거는 미끼고 사진을 팔기 위한 장사였네. <laughs> 하나에 천삼백 엔, 만 삼천 원. 무리 무리. 진짜로 또 왔습니다. <laughs> 아, 너무 좋다 여기. 촬영한 날이랑 다른 날이고요. 오늘도 근데 사람이 많네요. 평일인데. 계속 자주 올 것 같은 곳입니다.